자, 세 번째 강연은요. 공급가뭄의 시대 부동산 전망 집 살까 팔까라는 주제로 정지영 아이원 대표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단상 위로 올라와 주고 계시고요. 정지영 대표님은 뉴 대한민국 청약지도의 저자로 부동산 시장에서 청약 전문가로 꼽히시는 분입니다. 각종 언론 매체에서 부동산 전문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부동산 업계 인플루언서입니다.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IMF 정지영입니다. 이렇게 딜사이트 새 강연을 위해서 제가 부동산 섹션을 맡아서 했는데요. 대부분 이제 주식 쪽이라고 되어 있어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지금 현재 상황과 그리고 2024년도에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제가 간략하게 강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가뭄의 시대라고 이렇게 제가 제목을 잡았는데요. 이제 역대급으로 이제 가뭄이 시대가 되고 있고, 제가 부동산 투자를 시작한 지 21년 차 되고 있는데 이렇게 줄어들고 있으면 어떤 현상이 있었을까라고 생각이 들면은 사실 지금도 이제 현장에서도 많이 느껴지는데요. 전세가 거의 씨가 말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청약 시장은이라고 해서 주제를 잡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공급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한다면 그 전에 이제 청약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착공이고 그 전 단계가 이제 인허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약 시장 같은 경우에는 up and down이 되게 많고 지금 현재로서 서울 경쟁률이 뭐 100대 1이 넘었다. 하지만 호불호가 이제 갈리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주변 시세 대비 1억 정도만 싸더라도 이제 100대 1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번에 둔촌주공 올 초에 그 미분양에 대한 우려 때문에 많은 청약 제도가 변하고 있고 정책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볼 때 부동산의 정책 중에서 3요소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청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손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 같은 경우에는 국회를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렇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정부가 공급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부동산 시장의 정책들이 이제 좌지우지 되고 있는데, 사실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청약에 대한 관련된 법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 경쟁률이 이렇게 된 것은 사실 다주택자도 청약의 시장에 들어올 수 있었기 때문에 100대 1이 넘었고요. 그리고 인허가가 계속 줄어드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뭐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뭐 조합 설립부터 해서 이제 끝까지 가게 되면 기간이 서울은 평균적으로 8년, 최소 8년이에요. 그러니까 8년 전에 안 했다면 지금 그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서울 같은 경우는 2015년부터 조합 설립 인가가 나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서울에서는 정비사업의 착공이라든지 인허가 부분이 줄었고, 그리고 특히 올해 줄었던 이유는 건설 쪽에 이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인허가라는 부분을 잡고는 있지만 인허가 빼기 착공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착공을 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다라는 거죠. 그 여파가 이제 몇 년 뒤에 나오겠지만 지금 현재 2024년 같은 경우에는 2021년, 2020년 정도에 어떤 인허가라든지 착공이 안 되었고, 그리고 착공이 미뤄졌기 때문에 공급이 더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분양가가 점점 비싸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올 초에 같은 지역에 이문 뉴타운의 래미안 라그랜드가 있고 이문 아이파크 자이가 몇 달 사이로 이제 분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5천에서 1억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수요자는 그거를 감당하기는 이 짧은 시간에 할까 말까 고민하는 시기가 돌아왔고요. 그래서 서울은 사실 좋은 입지에 이제 신축 같은 경우는 잘 되지만 그 분양가를 감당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청약 지금 경쟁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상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하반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하나, 둘, 셋, 넷, 11개 정도 그 뒤에 분양을 했거든요. 여기 자료는 없지만 경쟁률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쟁률이 이렇게 핫했던 이유는 가장 이게 높았던 것을 한번 보면요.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랑 그 다음에 용산 호반서밋 에이디션인데 양이 적었기 때문에 조금 높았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용산 서밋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분양가 상한제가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강남, 서초, 송파, 용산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고 거기는 100대 1이 넘습니다. 분양가는 다 주변 시세보다는 최소 3억 정도 싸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용산 호반서밋 에이디션이 있었고, 하반기 같은 경우는 이편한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같은 경우에도 싸게 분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대에 보면은 분양가가 나왔는데요. 분양가에서 지금 별로 이렇게 안 올라가 보이지만 추세선을 보게 되면 점점 올라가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최근에 그러니까 오늘 청계 리버뷰 자이라고 해서 지금 분양하는데 74 타입 같은 경우는 12억 정도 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지지노선이라고 하는 게 국민평형 84제곱미터에 9억 원을 넘느냐 안 넘느냐가 되게 중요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게 넘어버리면서 12억까지는 올라갔는데 그게 84가 아니라 74, 79 이런 것들이 이제 10억의 시장으로 돌아오는 거죠. 어제자로 봤을 때 특별공급은 되게 높게 경쟁률이 나왔고 실제적으로 오늘도 경쟁률이 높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은 신축이 대세고 서울의 입지를 신축이 대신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분양가 추이는 높지만 서울의 분양가를 감당할 수 있는 수요층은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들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서울 입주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줄었거든요. 이렇게 줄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전세값에 대해서 좀 더 상승하는 여지가 생기고요. 이게 선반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서울의 3,000세대 이상의 84제곱미터의 전세 물량을 한번 체크해보면 정확한데요. 거의 0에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입주 물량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으로 이렇게 줄어든다는 거. 그런데 이제 서울 입주 물량이고요. 서울에 이제 경기권이나 인천권으로 이제 이동하는 것들이 있지만 그 부분을 따졌을 때도 서울과 인천 같은 경우에는 입주 물량이 상당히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입주 물량 같은 경우에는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인허가 물량으로 이렇게 추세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국 단위라든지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권으로 보게 되면 되겠고 전년 대비, 5년 대비, 10년 대비를 이렇게 따졌을 때 세모 부분은 좀 양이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서울 부분을 한번 체크를 아이고 죄송합니다. 서울 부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요. 그 퍼센테이지가 가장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1년 전년 대비 증가율을 봤을 때도 높고, 그리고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인천하고 경기랑 이제 맞물려서 돌아간다라고 생각하면 서울하고 경기는 그렇고 인천 부분은 상당히 많아 보이는데요. 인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택지지구가 검단 신도시라든지 송도, 그 다음에 영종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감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인허가 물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택지지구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정비사업 부분에서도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것을 따져봤을 때 서울과 경기는 정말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요, 전세가가 오릅니다. 그 당연한 사실이고요. 전세가가 오르면 매매가가 오릅니다. 이런 현상을 봤을 때 제가 20년 정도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 있었을 때가 2001년도에 아마 전세값이 되게 많이 상승했고요. 2014년부터 13년부터 2014년까지 이렇게 많이 상승했고, 사실 2020년, 21년도에 상승될 수 있었던 부분을 임대차 입법으로 이제 눌림목이 이제 생기면서 2024년도에 그런 현상이 생길 것 같은데요. 2001년도 같은 경우에는 집을 보고 계약하려고 해? 뭐 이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었고요. 2013년, 14년도에는 어떤 깡패 전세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로 주인이 마음대로 전세를 올릴 수 있는 여지가 됐었던 시기입니다. 근데 되게 재미난 거는 2001년도하고 2013년도를 그렇게 따져보면 2001년도 전에는 IMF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2014년도 같은 경우는 금융위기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설 경기랑 사실 위기 경제 상황하고 이런 것들이 참 맞물려 돌아가는데요. 왜냐하면은 2001년, 2002년 그 입주한 아파트들이 별로 없습니다. 당연히 그 IMF 시대 지나고 나서 이제 분양을 하지 않았고요. 금융위기 때도 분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2013년, 뭐 24년 이렇게 입주한 아파트들이 별로 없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요. 그렇지만 이제 이번에 이제 앞에 뭐 주식 부분에서도 금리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제가 20년을 부동산 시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금리랑 상관없어. 이런 말들도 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부동산에서. 그래서 반성하고 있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이렇게 놓쳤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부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집을 살 때 그런 양, 그러니까 총량이 늘어났다라는 거죠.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만약에 60만 원 정도 이자를 냈다면 금리 상승으로 120만 원 정도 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배 상승되는 것들에 대해서 월세 수요로 가게 됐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월세 수익률이 10년 동안 제가 수익률 투자를 하면서도 월세 수익률이 진짜 똑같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월세가 오르면서 그런 수요를 받아들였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지금 금리가 떨어진다고 하니까 전세 수요로 갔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전세 수요가 또 늘어났던 이유는 하나 중요한 거는 지금 전세 사기 문제 때문에 그런 수요도 더 받아들이기 때문에 전세가 더 많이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리랑은 정말 그 부분이 예전 같은 경우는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는 많이 내지는 않았지만 최근에는 거의 많이 내고, 그 다음에 이제 주택담보대출에서 옛날에 같은 경우에는 적은 금액으로 이제 주택을 구입했다면 더 많은 대출을 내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올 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둔촌주공으로 해서 1월 3일 날 부동산 대책으로 해서 청약시장에 대해서 어떤 것을 물꼬를 터줬고, 그 다음에 특례보금자리론이라든지 50년 주담대 같은 경우로 인해서 정말 유동성이 정말 많이 들어왔거든요. 제가 이제 부동산 시장에 있으면서 정부가 집 사라고 할 때 신호는 집값이 오른다라는 걸 세 번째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 집 사라는 신호였죠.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앞에 이제 자료를 보면 자료가 참 좋았는데요. 신규 주택으로 많이 이제 특례보금자리론으로 했고요. 실제적으로 너무 많은 유동성이 풀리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정지가 됐죠. 그렇지만 내년에는 같은 경우에는 뭐 신생아 특례보금자리론이라고 있는데, 뭐 거기 같은 경우는 가임 여성을 위한 뭐 대출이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현장에 보면요, 신혼부부들이 지금 그거에 대한 대출을 내기 위해서 집을 이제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신혼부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되게 좋은 대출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세가 오르면 매매가는 오른다는 거는 정말 우리나라만 있는 특수한 상황인데요. 단 금리라는 주제를 하게 되는 거죠. 금리가 오른다 내린다 이런 얘기는 제가 뭐 예측할 수는 없지만, 만약에 오른다라고 하면은 전세값은 또 한번 이렇게 반등하지 못하고 주저앉을 경향이 있습니다. 다시 월세로 돌아가는 그렇게 사이클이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금리가 내린다고 하면은 전세값은 오르게 되고, 전세값이 너무 많이 오르게 되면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고민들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주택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지표로는 미분양인데요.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2023년 7월 기준 이 자료를 미리 내서 제가 그 부분이 이제 안 돼 있지만, 항상 미분양 같은 경우는 추세성이 되게 중요합니다. 기점을 해서 내려갔던 시점은 잘 보이지 않아도 여러분은 아실 수 있는 게 23년 1월 달 이후로 미분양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줄어들고 있지만 뭐 바닥까지 이렇게 미분양이 줄지 않는 이유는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이 이제 뭐 적은 양이지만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국토부 장관님이 이제 변경, 그러니까 되면 새로운 국토부 장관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지방의 미분양을 어떻게 해소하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앞에 제가 서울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다, 막 지금 분위기가 엄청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지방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멸 수준. 그러니까 청약 같은 경우는 거의 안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계속 쌓여져 있는 미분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대구 시장이 조금 좋아졌다라고 하지만 대구의 특산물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레인이라는 농담도 있거든요. 그만큼 인허가가 되게 많고 착공도 됐고 지금 계속해서 입주 물량이 어마어마한데, 그렇지만 이번에 그 시장님께서는 2023년 1월부터는 인허가를 내지 않겠다라고 했고, 대구의 분양이 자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 수치적으로는 줄어들어 보이는 효과는 있습니다. 분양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조금 적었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서 미분양은 지금 그 수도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많이 해소가 되고 있고요. 하지만 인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원래 이렇게 되면은 상단이 풀리면 밑에까지 물이 흘린다는 게 부동산의 정설인데, 여기서 물이 딱 끊긴 그 현상은 지금 중저가로 이제 넘어가지 않는 시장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미분양이 줄어드는 이유는 분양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방 쪽으로 아직까지 미분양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분양의 원인을 세 가지로 생각했는데요. 분양가가 비싸다, 공급 과다다, 입지가 안 좋다, 이런 부분으로 미분양이 많이 납니다. 지금 만약에 서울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미분양이 난다라고 치면요. 지금 미분양이 난 데도 있습니다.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이제 입주이기 때문에 후분양 단지이거든요. 그래서 후분양 단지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비쌌던 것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입주해라는 부담감으로 미분양이 났습니다. 서울에 지금 미분양이 아예 없지는 않고요. 그 미분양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무순위 접수라고 해서 청약홈에서도 계속 하게 되고 그런 것들도 있죠. 그렇지만 거기서 이제 선착순 분양 같은 경우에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급 가다는 서울은 전혀 해당이 되지 않고요. 세 번째 입지가 안 좋은 곳, 그러니까 우리가 아파트라고 생각하는 그림이 있잖아요. 84제곱미터, 59제곱미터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는 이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입지가 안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 생전 들어보지도 않았던 그런 것들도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면 미분양 같은 경우에 계속 이제 서울도 나올 수 있다라는 전제를 깔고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2024년 부동산 시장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제가 키워드를 세 개를 잡았는데 이거를 내기 전에 그렇고, 네 번째로는 사실 비주택이라는 부분도 이제 추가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2024년도 부동산 시장을 돌아보면, 그러니까 예측을 한번 해보면요. 항상 이제 입주 물량 감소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 입주 물량이 많을 때도 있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정책이라는 부분으로 보면은 그게 또 해소될 수도 있고 해소 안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급감한 시장에서는 이제 전세 강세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대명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최근에 뉴스 중에서 가장 이제 눈여겨봐야 되는 게 실수요 거주 우선 조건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거 청약을 하지 않으면 별로 이렇게 뉴스가 들어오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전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 지역 같은 경우 지금 앞에 말하는 호반 서밋이라든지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도 거주 의무가 있습니다. 거주 의무라는 건 뭐냐면 입주하자마자 그 청약 당첨자가 거주를 해야 되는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바꿔서 얘기하면 전월세 금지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그 법이 통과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 어떤 그 자리에 있던 분이 왜 이거 청약을 받냐고, 자기가 살려고 해야지 전세 놓으려고 하면 안 된다, 이건 투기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그 부분에 이제 법으로 인해서 둔촌주공 같은 올림픽파크 포레온도 거주 의무가 있습니다. 제가 이게 거주 의무를 계속 얘기하는 이유는 거주 의무가 있다라는 건 전월세 금지 아파트니까 전세가 더 없어진다라는 겁니다. 사실 제가 예측하기로는 내년 정도에는 아마 그 국회가 바뀌고 그 실거래 거주 의무가 풀리지 않으면 전세값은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실거주 의무가 있는 아파트들이 대부분 좋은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4만 정도의 물량이 전월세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전세가 이렇게 강세가 되면은 할 수 있는 법들이 아마 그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나라님도 가난을 못 고친다라고 하잖아요. 사실 전세값은 정말 나라님이 고치기 힘든데 이번에 임대차 입법 같은 강력한 그 법으로도 했지만 사실 현장에서는 이게 시장 원리로 하기 때문에 전세 강세가 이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금리 안정이라는 것 중에서 물음표를 들어가야 되는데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내년에 금리 같은 경우는 안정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그리고 이제 물음표 중에서는 up and down을 꼭 기억하셔서 해야 되고요. 제가 이제 투자를 하면서 어떤 은행에다 돈을 넣어놓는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는데 근 2년 동안 제가 은행에 돈을 넣어놨습니다. 그만큼 은행의 금리라는 부분도 있었고 그거에 대한 투자에 대한 리스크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풀어져지면 앞에 이제 그 정부가 유동성이라는 부분을 이제 하게 해서 올해 같은 경우는 특례보금자리론이라든지 50년이라는 그런 상품들이 있었지만 내년에도 만약에 이렇게 되면 다른 상품들이 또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 키워드는 비주택인데요. 요즘에 그런 비주택이라는 건 우리가 보면은 뭐 주택이 아닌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피스텔이라든지 뭐 생활형 숙박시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규제 부분이 있어서 거의 그쪽은 얼음이에요. 거의 거래조차 일어나지 않고 있고 사실 오피스텔 분양도 거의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서 1인 가구, 2인 가구가 많이 증가되면서 그 수요를 이제 받쳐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세 강세로서 출발할 수 있는 게 지금 실거주 의무 푸는 거랑 이 비주택을 푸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비주택에서 푸는 것 중에서 세금 부분이 풀어지면 이제 다주택자 부분이라든지 다주택자들이 이제 투자를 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전세 물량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뭐 어떤 전세 사기라든지 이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런 안전장치가 있으면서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부동산 시장 중에서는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건 전세 강세로 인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날 건지를 한번 파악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시장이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다른 정책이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까지 이제 시장이 얼어붙어 있던 시장도 아니었고, 그렇지만 계속해서 거래가 안 되면서 이런 부분들은 정부가 보고 있고 그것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한번 다음 내년 시장을 바라봤을 때 정부는 계속해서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어떤 정책을 내놔야 된다라는 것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이제 포트폴리오라든지 투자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지영 대표님 말씀 감사합니다.